아, 자꾸 모던 형이 발목 돌리려고 하는데 어쩌죠. 모던 폼 미치긴 했어. 어떡해, 어떡해. 오! 야, 이거 잘 박았다. 오, 야, 고추, 고추, 고추. 고추, 햄신의 고추. 아, 여기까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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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모던 눕냐? 어? 아! 갔어요, 갔어! 저는 벤치랍니다. 이렇게 편안한 벤치 처음입니다.
이제 우성이 앞에서 막고 있긴 합니다.
응? 뭔 물음표야. 천천히 밀면 됨.
자.
우와, 개 아파, 저주.
아, 근데 헤이즈 궁이 너무 아프거든요.
우와.
왜냐면은 이제 헬파이어까지 나왔기 때문에 사실 태형 공사 들어가나요?
어, 또 뚫나? 어?
들어가나요? 한번 해보나요? 우성? 야, 프레야 궁, 아, 프레야 궁이 깔리긴 했는데 살짝 애매하게 깔린 것 같거든요.
이거 펠릭스 터트리고 궁 쓰면서 천천히 하면서 나이스 들어갔고 이겼다 이러면 이겼어.
아, 펠릭스 녹았어요. 아, 이러면 사실 무난하게 오디세이가 이기지 않을까.
씨 안 오고 서커스 위에 있거든. 어, 야 그냥 살려야 될 것 같아. 고버지 고버지 살려 살려 살려. 키뉴리얼 엉덩이 맞죠 맞죠.
아이고, 아이고, 상대의
살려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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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좋아요 형들.
위에는 이제 빅게임 헌터랑 서커스가
아, 본선 진출하면은 기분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.
타는 모습인데, 아,
어, 말을, 아이, 지금 다르코를 쓸 메타가 아니에요. 기다려봐. 다르코 메타 나오면은 나온다니까요. 걱정 하덜덜 마쇼. 그럼 이번 시즌은 rating 토템인 건가요?
보면은 사실 빅게임 헌터가
rating 토템도 못하고 있는데요. <laughs>
비슷하게.